일부 혈당, 정말 7일 만에 안정될까요? 여러분, 혹시 이렇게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혈당은 약으로만 조절하는 거지 음식으로는 어렵다. 많은 환자분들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저는 지난 30년 동안 진료하면서 전혀 다른 경험을 해왔습니다. 특히 오늘 말씀드릴 이 식재료, 단 7일 만에 혈당이 안정되는 걸 직접 확인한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호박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냥 호박이 아닙니다. 어떻게 먹느냐, 어떻게 조리하느냐에 따라 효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백 명의 환자분께 호박 요리법을 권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그중 많은 분들이 의사 선생님, 아침 혈당이 확실히 내려갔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단순히 숫자만 좋아진 게 아닙니다. 피로감이 줄고 하루 종일 머리가 맑아지는 변화를 느꼈죠. 여러분도 잘 아시죠? 혈당이 오르내리면 몸이 금방 피곤해지고 집중이 안 됩니다. 심하면 눈이 침침해지고 손발이 저릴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태가 오래가면 합병증이 생기고 그건 정말 무섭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호박이 왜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지, 그리고 7일 만에 변화를 만드는 조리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호박이 그렇게 좋은 음식이면 매일 먹으면 되지 않나요? 하지만 무작정 많이 먹는 건 절대 좋지 않습니다. 심지어 어떤 방법으로 먹으면 혈당이 더 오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단순한 요리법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식탁을 바꾸고 생활 습관을 조금만 조정해서 몸이 스스로 균형을 찾도록 돕는 방법입니다. 혹시 지금 당뇨약을 복용 중이신 분도 계실 겁니다. 약을 먹더라도 식습관이 잘못되면 약의 효과는 반감됩니다. 반대로 식습관이 바뀌면 약의 용량을 줄일 기회도 생깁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호박일까요? 호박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는 탄수화물과 혈관 건강을 돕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또한 장 운동을 도와서 식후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부분이 있습니다. 호박을 먹을 때 어떤 조리법을 쓰느냐에 따라 혈당에 미치는 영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왜 어떤 호박 요리는 혈당에 좋고 어떤 건 나쁜지 그 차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2부 호박이 혈당에 주는 진짜 힘. 많은 분들이 호박을 단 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당뇨가 있으면 먹으면 안 된다고 오해하죠.
하지만 이건 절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호박 속에는 천천히 흡수되는 탄수화물이 있습니다. 이 탄수화물은 혈당을 갑자기 올리지 않습니다. 대신 일정하게 에너지를 공급해줍니다. 또한 호박에는 베타카로틴, 비타민C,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혈관을 보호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식이섬유는 혈당 조절의 핵심입니다. 식이섬유가 충분하면 탄수화물이 서서히 흡수됩니다. 그 결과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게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호박의 혈당지수, GI는 품종과 조리법에 따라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찌거나 삶으면 GI가 낮아집니다. 하지만 오래 끓이거나 설탕과 함께 조리하면 GI가 크게 올라갑니다. 이 부분에서 많은 분들이 실수를 합니다. 특히 호박죽이 건강식이라고 생각하고 매일 드시는데 그 안에 설탕이나 찹쌀이 들어가면 혈당은 순식간에 치솟습니다. 저는 이런 잘못된 습관 때문에 오히려 혈당 조절이 더 어려워진 환자들을 많이 봤습니다. 호박은 좋은데 먹는 방법이 문제입니다. 이게 제가 늘 강조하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가능한 한 자연 상태에 가깝게 조리해야 합니다. 둘째, 설탕이나 시럽을 절대 넣지 않습니다. 셋째, 식사와 함께 먹을 때 양을 조절해야 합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에게 호박을 반찬처럼 조금씩 곁들여 먹는 걸 권합니다. 이렇게 하면 혈당 안정뿐 아니라 포만감이 오래가고 간식 욕구도 줄어듭니다. 또한 호박에는 칼륨이 많아 나트륨 배출을 돕고 혈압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당뇨와 고혈압을 함께 가진 분들에게 특히 유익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호박이 만능 치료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호박은 혈당 관리의 한 도구일 뿐입니다. 식단, 운동, 생활 습관과 함께 조화롭게 사용해야 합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제가 진료했던 한 68세 여성 환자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은 호박 요리로 단 7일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면 여러분도 해보고 싶어질 겁니다. 3부 68세 환자의 7일 변화 이야기. 몇 해 전 진료실 문을 조심스럽게 열고 들어오신 분이 있었습니다. 68세 여성 환자분이었죠. 얼굴에는 늘 피곤이 묻어 있었고 걸음걸이도 조금 느렸습니다. 첫 인사 후 혈당 기록을 살펴봤습니다. 아침 공복 혈당이 160에서 170, 식후에는 220까지 오르는 날도 있었습니다. 당뇨 진단을 받은 지는 8년이 되었지만 최근 들어 약으로도 조절이 잘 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선생님, 약을 늘려야 하나요? 그분의 목소리에는 두려움이 묻어 있었습니다. 저는 잠시 생각하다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식습관은 요즘 어떠세요? 환자분은 웃으며 대답하셨습니다. 밥은 현미로 바꾸었고 과일은 적게 먹어요. 그런데 군것질은 조금, 호박죽을 자주 먹어요. 배도 따뜻해지고 좋더라고요. 바로 그 부분이 문제였습니다. 환자분이 드시는 호박죽에는 설탕과 찹쌀이 들어있었고 이것이 혈당을 크게 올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호박을 완전히 끊게 하지는 않았습니다. 대신 조리법을 바꾸도록 권했습니다. 찐 호박을 으깨서 견과류와 함께 먹거나 소금과 후추로만 간을 한 호박 스프를 만들게 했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먹는 양을 한 컵 정도로 제한했습니다. 딱 7일만 해보세요. 다른 건 바꾸지 말고 호박을 이 방법으로만 드셔보세요. 저는 이렇게 부탁드렸습니다. 첫 3일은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4일째 아침 환자분이 전화를 주셨습니다. 선생님, 오늘 아침 혈당이 135였어요. 어제는 140이었고요. 왜 이렇게 내려간 거죠? 저는 웃으며 설명했습니다. 호박을 올바르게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고 밤사이 인슐린이 과하게 분비되지 않아요. 그게 바로 변화의 이유입니다. 7일째 되는 날 환자분이 다시 내원하셨습니다. 혈당 기록에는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아침 공복 혈당이 대부분 120에서 130, 식후 혈당도 180을 넘지 않았습니다. 환자분의 표정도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피부에 혈색이 돌았고 목소리도 밝았습니다. 예전엔 점심 먹고 나면 졸음이 쏟아졌는데 이젠 오후까지 머리가 맑아요. 저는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호박만 먹어서 좋아진 게 아닙니다. 호박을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꾸준히 이어가야 합니다. 이 환자분은 이후에도 이 방법을 생활 속에 유지했습니다. 3개월 후에는 당화혈색소가 0.6%나 낮아졌습니다. 게다가 혈압도 조금 내려갔습니다. 환자분은 마지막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동안 좋은 음식을 나쁜 방법으로 먹고 있었네요. 이제는 음식 하나하나를 더 생각하게 됐어요. 이 이야기를 들은 다른 환자분들도 호박 조리법을 바꿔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비슷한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배울 점은 간단합니다. 좋은 음식도 방법이 잘못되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방법이 올바르면 짧은 기간에도 몸은 반응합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집에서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혈당을 안정시키는 호박 요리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4부. 집에서 따라하는 혈당 안정 호박 요리법.
이제부터는 실제로 집에서 바로 해볼 수 있는 혈당 안정 호박 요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별한 재료나 복잡한 조리법은 필요 없습니다. 중요한 건 최대한 자연스럽게 그리고 천천히 조리하는 것입니다. 1. 기본 찐 호박. 재료는 단순합니다. 호박 한 통, 그리고 약간의 물. 호박은 껍질째 잘 씻어주세요. 껍질에도 항산화 성분과 식이섬유가 많습니다. 호박을 4등분이나 6등분으로 자릅니다. 씨는 숟가락으로 긁어내고 찜기에 물을 붓고 약불에서 15에서 20분 찝니다. 이렇게 찐 호박은 혈당을 서서히 올립니다. 포만감이 오래가고 간식 욕구를 줄여줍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하루 한 컵 정도를 권합니다. 아침이나 점심에 먹으면 좋습니다. 2. 혈당 안정 호박 스프. 이 요리는 치아나 소화력이 약한 분께 좋습니다. 호박 반통, 양파 반개, 무염 닭육수 500ml, 후추 약간, 소금은 최소화. 호박과 양파를 잘라서 닭육수에 넣고 약불에서 20분 정도 끓입니다. 그 다음 핸드 블렌더로 곱게 갈아줍니다. 이때 우유나 크림을 넣지 않아야 혈당 상승을 막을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 대용이나 저녁 가벼운 식사로 좋습니다. 특히 저녁에 먹으면 밤사이 혈당이 안정됩니다. 3. 구운 호박 샐러드. 호박을 1cm 두께로 썰어 올리브유를 살짝 바릅니다. 180도 예열한 5분에서 15분 정도 굽습니다. 구운 호박은 단맛이 진하지만 오븐에서 수분이 줄어들어 GI가 크게 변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생채소와 견과류를 곁들이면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함께 들어가 혈당이 더 안정됩니다. 4. 호박과 단백질의 조합. 호박을 먹을 때 단백질을 함께 섭취하면 혈당 상승이 더 완만해집니다. 예를 들어 찐 호박에 삶은 달걀, 두부, 닭가슴살 등을 곁들이면 좋습니다. 저는 특히 호박 플러스 삶은 달걀 조합을 추천합니다. 간단하고 씹는 시간이 길어져 포만감이 오래갑니다. 5. 주의할 점. 첫째, 호박의 양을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지 않습니다. 한 끼에 150g 정도면 충분합니다. 둘째, 설탕, 꿀, 시럽은 절대 넣지 않습니다. 이것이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주범입니다. 셋째, 늦은 밤 간식으로 먹지 않습니다. 밤에는 혈당 조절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아침이나 점심이 훨씬 안전합니다. 6. 식단에 적용하기. 아침, 찐 호박 플러스 삶은 달걀 플러스 녹차 한 잔. 점심, 현미밥 플러스 구운 호박 샐러드 플러스 생선. 저녁, 호박 스프 플러스 나물 반찬. 이렇게 구성하면 하루 전체 혈당 패턴이 안정됩니다. 또한 변비 예방, 체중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제가 진료했던 분들 중 이 식단을 2주 이상 꾸준히 실천한 경우 대부분 공복 혈당이 10에서 20 정도 내려갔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30 이상 내려간 분도 있었습니다. 호박은 특별한 약이 아닙니다. 하지만 올바르게 먹으면 약이 할 수 없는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호박을 먹을 때 반드시 알아야 할 주의점과 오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5부 호박 섭취 시 주의점과 잘못된 상식. 호박이 혈당 관리에 좋다고 해도 모든 경우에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질문과 많은 분들이 가지고 있는 오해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1. 호박은 많이 먹을수록 좋다? 그렇지 않습니다. 호박도 탄수화물입니다. 과다 섭취하면 혈당이 오를 수 있습니다. 특히 한 번에 300g 이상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적정량은 한 끼에 약 150g 정도입니다. 이 양이면 포만감도 유지되고 혈당 변화도 완만합니다. 2. 호박죽은 무조건 건강식이다? 호박죽은 조리 방식에 따라 혈당에 미치는 영향이 크게 달라집니다. 전통 호박죽은 설탕, 찹쌀, 심지어 파까지 들어가 GI가 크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되면 호박의 장점은 사라지고 혈당은 더 불안정해집니다. 당뇨나 혈당 조절이 필요한 분이라면 설탕과 찹쌀을 넣지 않은 호박죽만 드셔야 합니다. 3. 밤에 호박을 먹으면 괜찮다? 늦은 밤 간식으로 호박을 먹는 건 권하지 않습니다. 밤에는 인슐린 분비와 작용이 둔해집니다. 같은 양을 먹어도 혈당이 더 오래 높게 유지됩니다. 저녁 이후에는 되도록 먹지 않고 먹더라도 소량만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4. 호박만 먹으면 당뇨가 나을까요? 호박은 혈당 조절을 돕는 좋은 도구이지만 단독으로 당뇨를 치료할 수 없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 꾸준한 운동, 충분한 수면이 함께 이루어져야 호박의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5. 호박의 종류와 선택법. 일반적으로 단호박이 혈당 조절에 유리합니다. 단호박은 식이섬유와 베타카로틴 함량이 높습니다. 껍질에 흠집이 없고 색이 진하며 무게 대비 묵직한 것이 좋습니다. 덜 익은 호박보다는 완전히 숙성된 호박이 맛과 영양이 뛰어납니다. 6. 보관과 조리 시 유의사항. 호박은 자른 후 오래 두면 당 함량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자른 날 바로 조리하세요. 또한 너무 오래 끓이면 당분이 농축되어 혈당에 불리합니다. 찜, 구이, 짧은 끓임이 가장 안전합니다. 7. 약물 복용 중인 경우 호박은 칼륨 함량이 높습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이나 칼륨 제한이 필요한 경우에는 섭취량을 반드시 조절해야 합니다. 또한 혈당 강하제를 복용 중인 경우 호박을 충분히 섭취하면 혈당이 과도하게 내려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8. 잘못된 상식 깨기. 호박은 달아서 혈당에 나쁘다. 오른쪽 화살표 조리법에 따라 다릅니다. 호박은 살만 찌게 한다. 오른쪽 화살표 적정량을 먹으면 오히려 체중 조절에 도움됩니다. 호박씨는 버려야 한다. 오른쪽 화살표 호박씨에는 심장 건강에 좋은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결국 중요한 건 양과 방법입니다. 좋은 음식도 잘못 먹으면 해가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조금만 방법을 바꾸면 짧은 시간 안에 몸이 반응합니다. 다음 마지막 부분에서는 오늘 내용을 정리하고 여러분이 바로 실천할 수 있도록 간단한 행동 계획을 드리겠습니다. 6부 정리와 실천을 위한 한 걸음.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호박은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훌륭한 식재료입니다. 하지만 무조건 많이, 아무 때나 먹는다고 효과가 나는 건 아닙니다. 핵심은 적정량과 올바른 조리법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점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하루 한 컵 정도의 호박을 아침이나 점심에 먹기. 둘째, 설탕, 시럽, 찹쌀은 절대 넣지 않기. 셋째, 단백질과 함께 먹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기. 저는 수십 년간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작은 습관 하나가 삶을 바꾼 사례를 많이 봤습니다. 호박을 올바르게 먹기 시작한 그날부터 몸은 서서히 회복의 길로 들어섭니다. 혹시 지금 혈당이 자주 들쭉날쭉하신가요? 약을 늘릴까 고민 중이신가요? 그렇다면 오늘부터라도 이 방법을 시도해 보시길 권합니다. 7일은 짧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변화를 느끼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 작게, 그러나 꾸준하게 실천하는 것입니다. 호박을 삶거나 찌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며칠 후 여러분의 몸이 답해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여러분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건강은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부엌 안, 식탁 위에서 시작됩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다음 장보기에 호박을 꼭 담아오세요. 그리고 오늘 배운 방법으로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의 7일 후를 저는 기대하겠습니다.